안녕하세요, 슬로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재미있는 주제로 영상을 만들려고 해요. 짜장면이 왜 옛날에 더 맛있었는지, 추억 보정인지 아니면은 정말 옛날에 더 맛있었는지 그거에 대해서 알아볼라 그 영상을 올리려고 하거든요. 옛날에는 라드라는 돼지기름을 써서 맛이 있었어요. 왜냐면 돼지기름이 원래 맛있잖아요. 근데 이게 건강 문제로 콩기름인가? 그걸로 바뀌었대요. 그래가지고 일단 기름도 바뀌었고, 그 다음에 춘장이 옛날에는 일정한 춘장이 나왔는데 요즘엔 춘장이 다양해져가지고 사람마다 제각기 짜장면집에 대한 맛이 다르다고 느끼는 거예요. 옛날에는 춘장이 일정해가지고 이 어느 짜장면집에서 시켜도 아, 일정하게 맛있네? 이렇게 됐대요. 그리고 약간의 추억 보정도 있대요. 추억 보정도 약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왜냐면 추억이 가는 맛이 더 맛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봤을 때 짜장면은 옛날이 더 맛있는 게 맞아요. 왜냐면 일단 돼지기름 썼고 그 다음에 춘장도 일정했기 때문에. 근데 요즘보다는 옛날이 진짜 짜장면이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봐도. 그래도 짜장면 맛집은 아직도 맛있어요. 예, 짜장면 맛집 찾아가면 또 맛있으니까 짜장면 맛있게 드세요. 저는 오늘 저녁은 짜장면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슬로아였습니다. 구독과 하트는 사랑이에요.